어, 위빠사나 수행할 때 선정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보통 팔정도에서 선정이라 하면은 그 정정, 정념 다음에 이제 선정이 나오는데, 그것을 이제 위빠사나 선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전재성 박사하고도 이야기했는데, 이제 미얀마에서는 사마타 선정이라 하는데, 그 우판디타 스님은, 미얀마 우판디타 스님은 이제 그 위빠사나 선정으로 그렇게 봅니다. 파옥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사마타 선정으로 보고요. 예, 선정을 일어나게 하려 그러면은 과거나 미래에 판단 분별하고 어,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또 게으름 방일에 빠지지 말고, 게으름은 이제 사띠를 안 놓치는 겁니다. 또 과도한 노력이 있으면은 이제 그 또 선정이 안 일어납니다. 노력에 그 집중에 비해서 노력이 이제 예, 너무 과하게 되면은, 또 유혹이나 감각적 집착에 빠지면은 이제 선정이 일어나지 않고, 또 나쁜 마음을 갖지 말고 이제 대원력을 예, 가져야 됩니다. 이제 초선정에서는 에, 우리가 호흡을 할 때는 지수화풍 위주로 이제, 예, 관찰하면 되고요. 에, 이제 사마타 수행을 할 때는 어떤 빛이나 빛 위주로 주로 많이 그 니미타를 이제 관찰합니다. 아, 일선정에서는 예, 무상고 무아를 관찰하면서 예, 그 위빠사나가 위가 이제 여러 가지 형태 이런 뜻이, 그 삼파 삼법인 이런 뜻이 있고, 빠사나가 이제 본다는 뜻, 이렇게 나누어서 해체해서 이렇게 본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 일선정에서는 위탁과 이자라, 기울이는 생각, 유지하는 생각, 그리고 삐띠 수카, 기쁜 마음, 행복감, 그리고 에카가타 집중, 그 다섯 가지가 이제 일어납니다. 이때 이제 에, 요 선정의 요소 위탁과 이자라, 삐티 수카 에카가타, 그것을 관찰해도 되고, 예, 지수화풍이나 오온 중에 하나를 관찰해도 됩니다. 이제 일선정에서는 위탁과 이 기울이는 생각을 추가적인 노력을 계속해야 돼요. 그런데 이선정부터는 어, 이제 숙달이 되면은 그런 노력이 없이 이제 저절로 이제, 예, 관찰이 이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선정에서는 위탁가가 이제 빠-, 그 위탁과 이자라가 오선정을 할 때는 이제 위탁가가 하나 빠지고, 그 다음에 삼선정에서 위자라가 빠지는데, 사선정으로 나눌 때는 위탁가 이자라가 일선정에서, 어, 이제 안 일어나고, 음, 저절로 잠재돼서 이제 이어지면서, 어, 삐띠, 삐띠 환희심이 이제 많이 일어납니다. 에, 우판디타 스님이 이제 설명하신 거 보면은 마음은 더욱더 예리해지고 집중력은 깊어지고 깊어진 집중력으로 체험에서는 분명한 이제 확신을 얻게 되고 <clears throat> 신심, 그러니까 집중과, 어, 노력과, 어, 여기에서 이제 확신이 이제, 예, 얻게 되고, 그리고 이제 환희와 정신적, 육체적 평온함이 강하게 또 나타나고, 어, 즐거움에 이제 이때 이제 즐거움에 이제 집착할 위험이 있는데, 그때 이제 그런 위험이 있으면 그걸 즉각 알아차리면 됩니다. 이때 이제 뭔가 이루고자 하고 빨리 선정에 더 깊이 들기를 원한다든가, 뭐 열반에 뭐 더 그, 더 빨리 들기를 바란다든가, 그러면 그 마음을 알아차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환희가 있을 때는 환희를 또 관찰해요. 기쁜 마음을 관찰하면은 기쁜 마음이 이 깔아앉으면서 그 행복감 위주로 일어나면서 주로 이제 칠각지에 그 평등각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평등각이 이제 더 완성된 것은 이제 사선정이고, 이제 삼선정에서도 이제 그런 평등감이 나타나면서, 어, 삼선정은 그 행복감이 그 일념과, 아, 같아 그 사마디하고 숙과 행복감이 이제 강합니다. 두 번째 선정에서 세 번째 선정으로 나아가는 것은 대전환인데, 예, 세 번째 선정부터는, 어, 이제 몇 시간이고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예, 망상 없이 예, 그 관찰이 깊어지면서 특히 이제 위빠사나 열여섯 단계에서 네 번째 단계에 일어나고 사라지는 매 순간 현상들이 일어났다 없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이제 그 지나서 어, 이제 다섯 번째, 예, 사라짐의 지혜로 이제 그 접어들게 되는, 예, 그런 상태가 이제 일어납니다. 어, 이때도 그 대상을, 예, 분명히 이제 알아차리면서, 예, 그 대상을 있는 그대로, 어, 냉철하게, 예, 관찰을 해야 됩니다. 관찰하면은, 예, 일어나는 것이 예, 사라짐 위주로만 이제 보여요. 일어난 것은 안 보이고 주로 이제 사라지는 거, 배도 계속 사라지는 거, 호흡도 사라지는 거, 모든 현상이 이제 사라짐의 예, 단계, 다섯 번째 단계에서는 사라짐의 이제 그 현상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때는 이제 육체적, 정신적으로 행복감이나 평온함이 없고, 어, 육체의 고통이나 불편함이 그 없고 다소 중립적인, 예, 무심한 상태로, 어, 이제, 예, 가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 삼선정이 좀 이제 깊어졌을 때고, 예, 이제 사선정에서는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이 네 번째 단계가 더 이제 성숙되고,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단계들이 같이 일어나면서 그 중에 이제 어느 것이 더 강하게 일어나느냐 이겁니다. 사선정에서는 매 순간 생멸하는 그 지혜가 더 성숙되고, 두 번째 선정의 환희는 세 번째 성지의 요소인 행복감으로 이제 양보를 하고, 세 번째 선정부터는 이제 환희나 안 일어나고 행복감 위주로 일어나다가 이제 네 번째는 평온이 더 강해지면서 어, 평온 위주로 우백과 평등심과 일념 위주로 어, 이어지는 것이 이제 그 사선정입니다. 이제 이렇게 사선정에서 어, 그 다음에 이제 고통이 있고 어떤 해모감이나 이런 것이 일어나면서 어, 더 어떤 성찰의 지혜, 더 어, 완전히 이제 그 열반으로 향하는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계속 가면서 어, 행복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초선정에서도 그 행복감은 일어납니다. 행복감하고 기쁨, 삐띠하고, 어, 일념된 거하고, 어, 일으키는 위탁과 자라 다섯 가지가 일어나고, 두 번째에서는 이제 행복감이 이 환희의 형태로 일어납니다. 기쁨과 행복감이 이제 같이 일어나는데, 이제 이 두 번째에서는 기쁨의 형태로 행복감이 일어나고, 세 번째는 평온한 행복감으로 이제 알려져 있고, 네 번째에서는 지혜의 행복감을 이제 경험한다. 이제 이렇게 이제 뭐 행복감이 위주로 봤을 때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면서 어, 사라짐만 보고 또 일어난 것들은 전부 다 사라지니까 일어난 것들은 전부 다 조건 따라 일어난 것들은 어떤 위험이 있고, 또 위험이 있는 것은 이제, 이제 자꾸 이제 없어지니까 그에 대해서 어, 염, 염오하는, 싫어하는 그런 이제 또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고, 그것이 이제 계속 이제 성찰하고 다시 되돌아보고 이렇게 하면서 쌍카루페카 단계, 열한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쌍카루페카 단계에서는 이제 무심하게 모든 현상들은 무상고 무아로 일어난 것들이니까 무심하게 그렇게 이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그 사선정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온에서 이제 그 무상고 무아를 이제 보면서 이제 그 도가 그 열반으로 이제 그 들어갑니다. 어, 물론 이제 앙구따라 니까에서는 일선정에서 아라한 갈 수도 있고, 어, 또 팔선정에서도 수다원도 못 갈 수도 있어요. 선정하고, 어, 그 깨달음하고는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은데 기본적인 그 일선정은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이제 사선정을 거쳐서, 어, 이제 열반에 들게 되면은 그 더 안정된 그 열반에 든다고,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 선정에 드는 것을, 어, 위빠사나 열여섯 단계로 보면은, 어, 이제 일선정에서 그 오온과 알아차린 마음이 이제 그 구분되고, 에, 이제 이선정에서는 오온과 이렇게 알아차리는 마음에서, 어, 기쁨이 이제 강하게 일어나고, 삼선정부터는 이제 무상고 무아를 보면서 이제 그 기쁨의 행복과 기쁨에서 이제 무상고 무아를 보면서, 이제 세 번째 단계, 네 번째 단계, 다섯 번째 단계가 이제 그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네 번째 단계는 이제 그 일어나고 사라짐의 그 현상의 지혜를 더 뚜렷하게 이제 보면서 어, 사라지기만 하니까 어떤 두려움도 있고 고통에 대한 지혜도 일어나고 해모감에 대한 지혜, 또 해탈을 달성하려는 지혜, 다시 살펴보는 이런 지혜가 일어나면서 현상에 대한 평등에 대한 그 무심의 지혜, 열한 번째 이 단계가 어, 그 사선정을 이제 예, 그 이제 자리 잡은 사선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예, 그 무상고 무아를 보면서 어, 이제 도가, 도가가 이제 열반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무상고 무아와 도가의 중간에 있는 단계가 이제 그 종성의 단계고, 종성은 이제 세속에서 어, 초세간 그 열반으로 그 성질이 바뀐다 이거예요. 고트라고. 이것이 이제 바뀌는 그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 일선정에서 물론 도가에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선정의 도가고 이선정의 도가가 있고 삼선정의 도가가 있고요. 사선정의 도가가 있는데 팔정도에서 어 이제 안전하게 그 안정성 있게 되는 것이 이제 사선정에서 이제 도가에 이제 듭니다. 도가에 들 때 이제 도의 단계에서 예, 번뇌가 이제 몇 가지 없어지는가, 세 가지 없어지면은 이제 유심견과 의심과 개금치견, 그 세 가지가 없어지면은 이제 수단가고, 거기에서 성욕과 성냄이 없어지면은 이제 아나한가고, 이제 그, 그래도 이제 아라한에 가기 전에 다섯 가지가 더 남아 있어요. 어떤 존재에 대한 불안하고 아만하고 색계천상, 무색계천상, 천상에 대한 집착과 근본 무명은 어, 마지막 그 아라한의 도에서 없어집니다. 그렇게 오온을 관찰하면서 어, 이렇게 이제 몇 가지 번뇌가 없어지는가, 어, 그것만 이제 체크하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체계적이고 과학적입니다. 이 부처님 그 수행법이요. 예, 여기 대해서 뭐 나누고 싶은 이야기나 어, 질문 있으면 하시고요.
네, 법사님 그 설명 설명 부분에서 음, 질- 질문이 있는데 아까 너무 과도한 노력은 선정을 방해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법사님. 예. 예.
근데 어, 집중하려면 어느 정도 노력이 필요하니까 이게 적절한 노력인지 아니면 뭐 과도한 노력인지 알 수 있는 그건 순전히 개인적인 판단에만 의지를 해야 될까 싶어가지고 어떤 게 과도한 노력인지가 좀 궁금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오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 믿음하고 올바른 견해나 믿음하고 노력하고 마음 챙김하고 선정하고 지혜, 그 다섯 가지가 이제 균형이 이제 맞춰져야 돼요. 맞춰져야 되는데, 에, 그 일선정에서는 그 관찰을 하면서 이제 추가적인 노력을 이렇게 해야 돼요. 추가적인 노력을 자꾸 이제 일으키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에, 이선정부터는 이제 그런 노력 없이 노력하는 힘이 이제 예, 붙으면은 예, 저절로 알아차림이 이제 저절로 이제 그 이어지거든요. 이제 과도한 노력은 아, 이제 수행을 하면서 내가 빨리 성취를 해야 되겠다, 아니 빨리 깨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욕심으로 이렇게 막 그 좀 빨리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에, 그 과도한 노력으로 이제 그 가기 쉽죠. 어, 그러니까 이제 에, 왜 그 수행을 해야 되는가? 아, 대상이 있고 조건 지어진 생각이나 감정은 무상하고 변하고 내가 아니니까 그 조건 지어진 것을 그 있는 그대로 이제 그 관찰해서 어, 빨리 내가 깨쳐야 되겠다, 빨리 뭔가 이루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은 이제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예,
네.
이제 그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제 이어지는 그 관찰이 이제 그, 예, 과도한 노력이 없는 거라요. 예, 우리가 뭐 여기서 어, 미국이나 뭐 다른 데 생각할 때도 그냥 생각할 때도 자연스럽게 생각하잖아요.
음.
관찰할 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그 호흡을, 호흡을 이제 알아차리면 이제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그 오급 균, 오력의 균형을 염두에 두고 수행하면 좀, 네, 어느 정도 균형이 잡힌 거라고 생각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런 것이 이제 태국이나 이제 미얀마 가면은 그 마부가 이제 말을 몰고 가는데 그 네 마리 말을 마차를 이제 끌면서 마부가 이제
네.
네 마리 말의 그 고삐를 쥐고 있어요. 그 네 마리 말이 예, 이제 그 하나는 선정이고 하나는 노력하는 것이고 하나는 그 믿음이나 정견이고 하나는 지혜라요.
네.
지혜, 지혜와 이제 믿음이 균형을 맞추고 노력과 선정이 균형을 맞추고 그 네, 그 네 그 마리의 고삐를 잡고 있는 거는 사띠라요.
네.
그 사띠가, 예, 사띠가 이제 막 그 빠르게 어느 것이 강하고 요것을 이제 예, 매 순간 이제 알아차림하면서 사띠는 이제 많아도 관계없어요.
네.
이제 나머지는 너무 과도하면 안 되니까 그 노력과 노력하는 말과 그 집중하는 말, 그리고 이제 믿음과 견해의 말과 지혜의 말, 그것을 이제 사띠가 이제 딱 잡고 마부가 이제 사띠라요.
음. 네.
그런 그림을 그 그려놨어요. 그 베개, 베개나 그 책에, 책 앞에나, 아, 예, 그렇게 이제 비유를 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자기가 이제 터득을 해야죠. 자꾸 이제 그렇게 반복하시면서.
네, 알겠습니다.
뭐 다른 질문 있으면 하시고, 어, 없으면 수행 나누기로, 어, 들어가겠습니다.